안녕하세요. 국사당 마마입니다. 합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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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의 뭐라고 그러면 막 이제 신령님 합의도 받아야 되고, 전환에서 합의 받아야 되고, 건립에서 합의 받아야 되고, 조항에서 합의 받, 도대체 합의, 합의를 어떻게 해야 합의를 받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문서 자체에도 나오죠. 신의 티격, 인의 티격, 마법시고 전환은 신의 합의해달라고. 아니 도대체 염병하려면 그 합의, 합의는 무당이 점손님이 있고 굿하면 합의가 끝난 거야. 안 그러면 점손님 없고 내가 오늘도 아리잠잠 코잠잠 내일도 아린가망 쓰린가망이면 합의가 안 된 거야. 그죠? 그거는 막 절로 실감을 하는 거지. 지기는 있어. 막 눈물도 나. 막 눈물 콧물에 막 밤에들 전화와. 그래, 그러면 이게 합의가 된 건가요? 그러면 내일부터 달라지는 게 있어야 되는데 맨날 똑같단 말이에요. 맨날 똑같아. 그죠? 이 합의라는 거가 여러분들 뭐 대단한 거를 어떻게 해서 내가 굿상을 차려서 또는 뭐 할머니 할아버지 하려니까 산천으로 어디로 다니면서 거기서 뭐 어떻게 해서 모셔서 내가 전환으로 또 전환으로 또 확 울고 그랬어. 그럼 전환에 들어가서는 뭐 어떻게 해야지 되나요? 이제 아 정말 미치겠죠. 무당 뭐 저기 나가서 직장 생활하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과 일평생을 씨름을 하는 거예요. 씨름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맞는 건지 저게 맞는 건지 각자 선생님들마다 틀리고 자기네들이 터득한 바와 틀리기 때문에 어떤 어떤 거에 진짜 초점을 맞춰서 따라가야 되는지도 힘든 게 제자입니다. 근데 이 합의라는 거는 여러분들 굿하면 좋아. 굿한, 굿한다 그래봐 신엄마 신선생들이 싫다는 년놈이 어딨어. 다 좋다 이지. 그 얘기 살짝만 비춰도 야 너는 씨발 상 차려야 돼. 전부 다 뭐 이것저것 할 거 없이 대한민국에 아 물론 물론 정직하게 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지만 많지만 그래도 전부 다 내가 볼 땐 다 기준 개쌍년들이야. 그래서 합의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내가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이 합의라는 게 끝나는 게요. 어떤 신령님 조상님이 들어와도 그만큼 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오 년이 됐든 칠 년이 됐든 눈물이 사라져야 합의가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굿에 나와서 오늘도 깽판치고 내일도 깽판치고 여보 술 달라고 담배 달라고 이래도 그 짓을 일 년을 하든 이 년을 하든 삼 년을 하든 나와서 당신이 충분히 그 원도 한도 풀려야, 이 원도 한도 풀려야 합의예요. 원, 원, 원도 한도 이게 다 풀려야 돼. 그래서 내버려 둬야 돼요. 내버려 둬야 돼. 제자가 클려면 그 짓을 내버려 둬야 돼. 신당에서 신령님 와서 담배 주는 거 되죠?
그쵸? 어느 선생님들 막론하고 신령님들이 담배 피고 진척할 때 술 먹고 다 돼. 근데 안 되는 게 있어. 누가 안 돼요? 여러분들 안 돼요. 애동들. 건방지다고. 건방지. 애동도 신을 모셨단 말이야. 신을. 그죠? 그거 누가 모셔줬어요? 그쵸. 신엄마년들이 다 모셔줬어. 근데 안 된대. 왜? 신이 나이가 있어요? 오늘 받았으면 신이 한 살이야? 그리고 지네들은 십 년 전에 받았으니까 신이 열 살이야? 그런 개 같은 개법을 만들어서 그렇다고요. 제자들도 전부 다 신애기들한테 애기씨 애기씨 하죠. 그죠? 저, 정말로 애들도 내가 우리 신딸네 전환에 가도 저는 인사를 다 드립니다. 왜? 거기도 신령님이란 말이에요. 내 제자가 애동이지 신이 애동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원두 한두 이 풀리는 이 시간까지 여러분이 정말 많이 울어야 돼요. 그러면 내가 얘기하잖아요. 제자가 흘린 눈물이 다 진주라니까. 그게 재산이에요. 재산 쌓는 거예요. 내가 흘려서 모아놓은 것만큼 제자는 불려간다니까. 그 서름이 한이 풀려야 내, 내 신이 드디어 나한테 줄 걸 줘요. 여러분들 맨날 줄 거 달라고 그러잖아. 줄게 뭐 맡겨놨는지는 모르겠어. 국비? <laughs> 또 아니면은 뭐 상 차리고 초하루에 막 올려놓은 거? 그러니까 뭘 줘야지 되는지는 모르지만 내 조상님들은 줄 거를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어때요? 그 시간을 제자들한테 알아라. 내가 이만큼 힘들고 내가 이만큼 왜 자기도 신대서 오는 거 아, 좋아서 왔겠냐고. 저 신이 너가 그 역할을 할 수 있으니 어 너는 여기. 그러면 당신도 그냥 뭐 내 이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한이라고 하는 거, 원지고 한진 거, 이거 여러분들이 산에 가든 바다 가든 갈 때마다 다른 분이 또 아니면 똑같은 분들이 또 거기서 여러분들이 다 터트리는 말이 있죠. 어, 어디서 합의 받았다고? 뭐 제일 만만한 콩떡 용궁. 어, 내가 용궁에서 합의 받았다. 또 만만한 콩떡 있죠? 산신 할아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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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오늘도 전화 받았는데 월악산 산신 할아버지 모셔갖고 왔다는 친구? 미치겠어. 그런 신엄마 환장하는 거죠. 그 할아버지가 하, 내 어떤 할아버지가 합의를 받고 오실 수는 있겠으나 내가 뭐라 그랬어요? 산신 할아버지는? 그쵸. 지산 지켜야지. 그쵸? 그래야 대한민국의 무당뿐만이 아니라 전부 많은 사람들이 어, 산에 올라갔을 때 아무 일 없이 좋은 경치 보고 좋은 거 받아서 기운 받아 오겠죠? 할아버지는 내 신당 안 지킨다고 제발 정신 차리라는데. 그래서 내가 받을 수 있는 신, 이 내 조상님들은 내가 울며 불며 여러분들 일월성신이 와서 울어요?
어, 여러분들이 작두 별상, 뭐 작두 군웅 별상 장군님이 와서 나한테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나한테 도와준다냐고. 아니잖아요. 어떤 신이든지 간에 나한테 내릴 때는 눈물 한 방울 안 흘려. 추운 걸 알아, 배고픈 걸 알아, 내 불쌍한 걸 알아, 누가 알아. 그거는 내 조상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게 우리 이제 우리 <laughs> 오늘 딸도 뭐 이제 전에 신엄마가 전에 신엄마가 전에 신엄마가 환장하겠어. 신당을 모시고 있는데 어 성주님도 합의받고 터대감님도 합의받고 조항신도 합의받고 전부 다 합의받아달라고 성주님이 성주님이 나한테 실려서 대성통곡하면서 성주 받아달라고 했던 사람 없죠? 이 톳대감님이 나는 씨발 여기서 죽어도 못 떠나고 너가 신당하는 거 나는 씨발 못 받으니까 날 받아준다 했던 사람 없죠? 어? 여기 조항신이 나는 씨발 나는 너가 나 받아주기 전에는 난 물도 한 방울 못 쓰게 할 거야 했던 사람 없어요. 그죠? 이게 이 성주라는 이 양반도 전부 운맞이해서 받으라 하죠. 운 받으라 한단 말이에요. 이 성주라는. 톳대감님도 여러분들 전부 다 굿뛰고 무당들도 똑같아요. 톳대감님 다 받드는 거죠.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국상 굿 할 때도 톳대감 놓으면 그거 다 받죠? 어? 그쵸? 조항도 열심히 물 떠놓고 여러분들이 받드는 거예요. 이분들뿐만 아니라 전안에 있는 내 신령님은 우리가 모두 받드는 분들이에요. 그죠? 모시고 받들고 섬겨야 되는 분들이라고요. 근데 이분들이 뭐 여기 성주 어디다가 모셔놨는지는 모르겠어. 어? 제, 제자 신당에 대들보에다가 성주 모신 거 본 사람 잘 없어요. 그쵸? 톳대감이라고 하는 터의 대감 몫으로 뭐 이렇게 해놓을 수는 있어요. 또 그런, 그런 분들도 받고, 뭐 나는 국사당 소신, 나한테 건립에 전환에 대감님이 있는데 톳대감님까지는, 톳대감님까지는, 그쵸? 그 신당 갈 때 애들한테 나는 날짜도 보고 가지 말라고 해요. 신령님 있는데 동서남북에 그런 거 하나쯤은 막힌 것쯤은 뚫어줘야 너희 집에 이리와 저리와를 하죠. 콩나라 감나라. 그런 것도 하나 못 해줄 신령님은 내가 얘기하잖아요. 그런 걸 왜 모셔줬냐 이거야. 왜 모셔줬냐고. 그런 걸 못 하실 분들이면 나한테 왜 왔냐 이거야. 왜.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생각이 생각 차이예요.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 뭐 이제 우리 애처럼 뭐 여신장, 뭐 천수당, 뭐 행운, 행운왕, 뭐 이제 많아요. 일월당 뭐 그거는 자기가 내 신당을 만든, 내 신당이 만들어줬잖아요. 그럼 나만의 브랜드잖아요. 나, 나. 그러면 나를 어떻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나를 찾게 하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맨날 이게 맞나? 나 무당 아닌 것 같아. 커피숍에 똑같은 프랜차이즈를 달고 있어도 어느 데는 잘 돼요. 그쵸? 우리도 여기 앞에 메가가 들어왔는데 어, 어, 앞뒤로 여기는 잘 돼. 여기는 안 돼. 이게 마인드 차이예요, 여러분. 진짜로. 정말 무당 되는 게 작은 돈 들여서 무당되지 않아요. 그게 제일 가슴 아픈 건데. 그러면 그만한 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했느냐 이거예요. 최선, 최선. 진짜로 내가 오늘, 오늘도 우리 신딸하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좋아서 하는 일 말고 신이 하지 말라는 일을 봐주십사 절을 하면서 그래도 이거는 생활이니까 봐주세요. 신은 그런 거 안 봐준단 말이에요. 안 봐줘. 진짜 냉정한 게 신이에요. 그래 내가 하루 구십구 일을 잘하고 하루 잘못해도 신은 에헴, 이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무당 손끝에서 말끝에서 내가 뭘 잘못하는지 그거 그러다가 보니까 아주 쥐구멍 찾아. 무당들이 무슨 도인 납신다니까. 천사 천사 엔젤 되려고 그래. 엔젤. 그래서 이 성주님이라는 분 무당이 신당에서 합의 받아주라고 합의 받아주는 신 아닙니다. 이 텄대감이라고 하는 이 터에 대감님 무당이 합의 받아주라고 그래서 그 터에서 합의 받아주는 대감님 아니에요. 이 조왕신, 조왕이라고 하는 거 제가 먼저 얘기했죠? 이 할머니가 어떤 할머니란 할머니인지 여러분들한테 내가 지난번에 조왕신에 대해서 방송 잠깐 했어요. 그 이 분이 내 나한테 어 어쨌든 신당에 합의 받아주세요 해서 되는 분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들 다 따로따로 기도하는 거예요. 따로따로. 어 이거 다 따로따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다 한 데다가 신당에다가 성주, 이건 텃대감모, 여긴 조왕신 안 모셔놨죠? 건립도 신당도 문전도 선양도 다 여러분들 선생님들이 다 구분져서 묵묵히 나눠놨단 말이에요. 다 따로따로 움직이시는 신령님들이고 다 따로따로 움직이는 원력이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전환해서 뭐 내가 전환의 신령님 더 큰 신이 있으니까 이분들쯤이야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뭐 전환해서 뭐 성주신도 받아주고 텃대감도 합의 받아주고 이거는 아니라는 거야. 그렇게 가르친 그 진짜 미치겠어. 모르면 가르치지 말라 이거예요. 모르면 그냥 니네가 기도하면서 알아가라고 터득하라고 해야지. 모르는 거를 애들한테 자꾸 그냥 그렇게 하는 거라고, 나는 그렇게 했다고. 그러니까 그 모양이 나는 거라고. 환장하겠다고. 그래서 이분도 따로. 성주도 운맞이 우리 내가 지난 시간에 잠깐 했죠. 어? 그래 얘가 이제 그래서 무당이 성주굿 한다고 성주님 해가지고 여기 성주님 해가지고 해주지 않아요. 운맞이굿. 무당은 뭐 한다 그랬어요? 그쵸. 조상이란 귀신을 받아요. 나한테 새로운 신령님, 새로운 조상님. 운맞이 할 땐 전체가 다 솟구치니까 전환에 합의 받아서 좌정시키면서 무당은 불려가는 거고. 이 텃대감이라고 하는 이 영업, 사업, 천장사, 만영업 하는 제갓집이나 또 또는 내 대감님이 전환에 건립에 선왕에 대감님들이 나 앉았는 터전 마전에 텃대감쯤이야. 합의하고 고스톱치고 잘 놀지 않겠냐고. 제발 좀 정신 좀 차리라고. 그 조항은 내가 얘기하죠. 이 불사하고 같이 동등한 존재예요. 동등한 존재. 그래 그만큼 조항에는 여러분들이 어 제가 초하루, 초이틀, 초삼일을 봅니다. 이제 나 아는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그래서 어 저도 초삼일 날은 조항에 어 과일이든 떡이든 갖다 올려놓고 봐주십사 합니다. 어, 뭐 부자가 되는 길이래요. 그게 나는 배우기를 그렇게 배웠어요. 그래서 초삼일 날은 무당이 일을 맡아도 앞도 뒤도 안 보고 날짜를 잡는다 말날 만큼 좋은 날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그래서 조항에는 초삼일 날 우리 노인네들이 위에 노인네 우리 할머니 증조 할머니까지 초삼일은 부엌에 빈 자리로 놓지 말아라 라고 배웠어요. 그래서 조항은 그만큼 또 전환해서 합의 받으라고 해서 되는 거 아니니까 합의 받을 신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분들 어? 이 다 받아서 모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어떻게든 뭐 내가 입으로 나온다 그래갖고 다 신이 나한테 와가지고 막 찰떡처럼 이렇게 되면 좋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장군님은 장군님대로, 또 불사님은 불사님대로, 신장님은 신장님대로, 그쵸? 대감님은 대감님대로 그렇게 다 신령님마다 원력 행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나다 라는 게 어, 모든 신령님한테는 애기씨까지 다 적용이 됩니다. 왜? 애기씨도 우리 애기씨들 나와서 하는 말, 그래도 나가 신령님인데 라고 하는 그 원력 행사를 어느 분이든지 신들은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신들이 다른 분들 아니잖아요. 우리 외가, 친가 열심히 여러분들 바리게이트 쳐놓지 말고 그게 조화롭게 하려 그러면요. 제자가 오늘도 내일도 내가 얘기했죠. 소당에 어 육당 받아서 열심히 제자 어, 살려달라. 그죠? 그래서 오늘도 내일도 또 이 얘기 들었으니까 소당의 할머니한테 아부 조금 하고, 또 국사당처럼 뭐 이제 우리 어떤 친구가 대본 없습니다. 대본 없어요. 이게, 이게 이제 나도, 나, 내, 나도 무당을 이만큼 했으니까 그냥 이거는 우리 애들과 같이 겪은 경험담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내일도 내 할아버지 할머니 뭐 어떤 분을 합의해야지 되나 고민하지 마시고, 내가 얘기하죠. 합의라는 건 내가 눈물을, 내가 또 사연을 얼마큼 토해내느냐에 합의가 끝나는 겁니다. 국사당 마마였습니다.
이북굿 학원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절대 비밀 보장, 맞춤 지도 교육. 자세한 문의는 공일공 오육오사 사구팔사 또는 공일공 오구육구 이사일이 번호로 문자 또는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댓글도 남겨요. 정말 우리 해요 해요.